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의과대학 뇌과학연구소 소장 마이클 데이비슨입니다. 32년간 인간의 뇌를 연구해온 신경과학자죠. 지금까지 수많은 놀라운 발견들을 해왔지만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 학자 인생을 통틀어 가장 충격적인 경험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거예요. 작년 11월 어느 차가운 오후, 저는 평소처럼 보스턴 하버드 스퀘어 근처의 작은 한국 식당에서 늦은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연구가 막혀서 답답한 마음에 바람을 쐬러 나온 길이었어요. 제가 그때 진행하던 연구 주제는 현대사회의 고립감이 뇌에 미치는 영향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제 인생을 바꿔놓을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식당 한 구석에서 70대 후반으로 보이는 한국인 할머니가 혼자 앉아 계셨어요. 작은 체구의 정갈한 옷차림, 그런데 왠지 모르게 쓸쓸해 보이는 뒷모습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메뉴판을 한참 들여다보시더니 결국 가장 저렴한 라면 하나를 주문하셨어요. 그때 식당 사장님이 주방에서 나오셨습니다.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한국인 여성분이었는데 할머니를 보자마자 표정이 확 밝아지더라고요. 사장님은 할머니께 다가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우시죠? 라면에 계란이랑 파 많이 넣어서 끓여드릴게요. 힘내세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마치 얼어붙었던 꽃이 봄 햇살을 받고 피어나는 것처럼 할머니의 눈에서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구부정했던 어깨가 펴지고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장님이 정성스럽게 끓여서 가져다 드린 라면을 받아들고 할머니는 눈시울이 붉어지면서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하고 몇 번이나 인사를 하셨어요. 그리고는 후루룩 후루룩 라면을 드시면서 중간중간 사장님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32년간 뇌과학을 연구해온 제가 교과서에서 배울 수 없었던 무언가를 목격한 것 같았거든요. 단순한 라면 한 그릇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뇌 상태를 이렇게까지 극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가능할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과연 제가 본 것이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현상일까? 정말로 한국 할머니의 그 변화가 뇌과학적 근거가 있는 일일까? 이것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연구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연구실에 앉아 있어도 자꾸만 그 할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라면을 받아들고 환하게 웃으시던 그 순간 마치 꺼져가던 촛불이 다시 활활 타오르는 것 같았던 그 변화 말입니다. 과연 그게 정말 뇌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현상일까요? 저는 곧바로 연구팀을 소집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음식과 따뜻한 말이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있나요? 제 질문에 연구원들은 다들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박사과정 학생인 에밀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교수님, 물론 사회적 지지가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한다는 연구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음식을 매개로 한 연구는 많지 않아요. 바로 그거예요. 저는 무릎을 쳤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퍼즐 조각이 바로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날부터 저는 관련 논문들을 찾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옥시토신의 사회적 유대감 형성 효과, 세로토닌의 행복감 증진 작용, 도파민의 보상 시스템 활성화까지. 하지만 아직 부족했어요. 제가 목격한 그 극적인 변화를 설명하기에는 기존 연구만으로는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러던 중 흥미로운 논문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일본 교토대학에서 발표한 미소와 뇌파의 상관관계에 관한 연구였어요. 진심 어린 미소를 받았을 때 뇌의 전두엽과 변연계에서 특별한 반응이 나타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았어요. 왜 하필 라면이었을까? 왜 하필 그 할머니에게 그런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을까? 저는 결국 그 식당을 다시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이틀 후 점심시간, 저는 다시 그 한국 식당 문을 열었어요. 사장님은 저를 알아보시더니 반갑게 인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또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날 할머니와의 일화를 꺼냈어요. 사장님의 표정이 금세 부드러워졌습니다. 아, 그 할머니 말씀이시는군요. 김할머니는 저희 단골이세요. 혼자 사시는데 가끔 이렇게 오셔서 라면 드시고 가세요. 혼자 사신다고요? 네, 자녀분들이 다 멀리 계시대요. 가끔 보면 정말 외로워 보이셔서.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따뜻하게 대해드리려고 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날 제가 목격한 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어요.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이 진정한 관심과 따뜻함을 받았을 때 일어나는 신경학적 변화였던 것입니다.
바로 이거다. 이게 제가 찾던 연구 주제입니다. 저는 그날 밤 연구 계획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제목은 사회적 지지와 음식 매개 상호작용이 노인의 뇌 활성도에 미치는 영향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구체적인 방법론을 정하지 못한 상태였어요. 과연 어떻게 하면 그 할머니에게 일어난 기적 같은 변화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드디어 답을 찾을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않고 연구 설계를 완성했어요. 핵심은 간단했습니다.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따뜻한 말과 함께 제공되는 음식이 뇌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실험실 환경에서는 그날 제가 목격한 자연스러운 상황을 재현하기 어려웠거든요. 인위적인 환경에서는 진정한 감정 변화를 관찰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때 번뜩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에밀리. 저는 다음 날 아침 첫 번째로 연구실에 들어온 박사과정 학생을 불렀어요. 혹시 이동식 뇌파 측정 장비를 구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교수님. 최근에 개발된 휴대용 뇌파 측정기가 있어요. 모자처럼 착용하면 일상생활 중에도 뇌파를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답니다. 완벽해요. 그럼 이제 피실험자를 모집해야겠네요. 저는 곧바로 보스턴 지역 한인 노인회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연구 목적을 설명하고 자원해 주실 분들을 찾았어요. 놀랍게도 15분이나 참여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 계셨어요. 75세의 박할머니였는데 남편을 6년 전에 여의시고 홀로 지내고 계셨어요. 자녀분들은 모두 한국에 계시고 바스턴에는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할머니, 이 연구에 참여해 주시는 이유가 뭔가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박할머니는 잠시 망설이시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사실 요즘 너무 외로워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내는 날이 많거든요. 그런데 교수님 연구가 나 같은 할머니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참여하고 싶어요. 그 말씀을 들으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제가 연구하고자 하는 문제가 바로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실감했거든요. 첫 번째 실험은 다음 주 목요일로 정했습니다. 장소는 바로 그 한국 식당이었어요. 사장님께서 흔쾌히 협조해 주겠다고 하셨거든요. 실험 방법은 이랬습니다. 참여자분들께는 자연스럽게 식당에 오셔서 평소처럼 식사를 하시도록 했어요. 다만 머리에는 보이지 않게 설계된 뇌파 측정 장치를 착용하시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는 평소보다 더 따뜻하게 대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특히 음식을 서빙할 때 힘내세요, 맛있게 드세요 같은 격려의 말씀을 해달라고 했죠. 드디어 실험 당일이 되었습니다. 오전 11시 박할머니가 첫 번째로 식당에 들어오셨어요. 평소처럼 구석자리에 앉으셔서 라면을 주문하셨습니다. 저는 멀리 떨어진 테이블에서 노트북으로 실시간 뇌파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정성스럽게 끓인 라면을 가져다 드리면서 할머니, 오늘도 건강하게 오셨네요. 이 추운 날씨에 몸 조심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하고 말씀하시는 순간이었어요. 갑자기 뇌파 그래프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옥시토신과 관련된 뇌 영역에서 활동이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뇌파 모니터 화면에 나타난 숫자를 다시 한번, 그리고 또 한 번 확인했어요. 분명히 잘못 측정된 게 아닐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봐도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박할머니의 뇌에서 옥시토신 분비와 관련된 영역의 활동이 무려 300%나 증가한 거예요. 저는 즉시 연구팀에 연락했습니다. 에밀리, 지금 당장 연구실로 와주세요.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왔어요. 30분 후 에밀리와 함께 데이터를 다시 분석해봤습니다. 결과는 여전히 동일했어요. 더 놀라운 건 옥시토신뿐만 아니라 세로토닌과 도파민 수치도 함께 상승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교수님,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에밀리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저도 처음엔 의심했어요. 하지만 데이터가 거짓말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날 오후 두 번째 피실험자인 이영표 할아버지께서 식당에 오셨습니다. 71세의 이분은 부인을 작년에 잃고 혼자 지내고 계셨어요. 평소 말수가 적으시고 표정도 어두운 편이셨습니다. 할아버지 역시 라면을 주문하셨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따뜻한 말과 함께 라면을 서빙해드리는 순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뇌파 활동의 급격한 증가, 행복 호르몬의 대량 분비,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의 급격한 감소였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일은 따로 있었습니다. 라면을 다 드시고 나서 할아버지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어둡던 얼굴에 생기가 돌더니 사장님에게 고맙다고 몇 번이나 인사를 하시는 겁니다. 사장님, 덕분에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느껴봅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게 바로 제가 찾던 답이었습니다. 저녁에 연구실로 돌아와서 더 자세히 분석해봤어요.
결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음식을 먹었을 때와 따뜻한 말과 함께 음식을 받았을 때의 뇌 반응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특히 전두엽의 활성화 패턴이 흥미로웠어요. 사회적 연결감을 담당하는 영역에서 폭발적인 활동이 관찰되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뇌의 일부분이 갑자기 깨어나는 것 같았어요. 에밀리가 추가 분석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교수님, 더 놀라운 발견이 있어요. 뇌파 변화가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이에요. 실험 후 이틀이 지나도 여전히 높은 활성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정말인가요? 네, 그리고 피실험자분들께 전화로 안부를 여쭤봤는데 모두 기분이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박할머니는 오랜만에 푹 잠들었다고 하셨어요. 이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발견한 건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인간의 뇌가 갖고 있는 놀라운 치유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았어요. 왜 하필 라면이었을까? 왜 한국인 할머니와 사장님 사이에서 이런 특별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까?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더 깊이 들어가야 했습니다. 한국 문화 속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야 했어요. 드디어 그 비밀을 찾아냈습니다. 저는 한국 문화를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왜 하필 라면이었을까? 왜 한국인들 사이에서 이런 특별한 현상이 나타날까 하는 의문을 풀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는 정이라는 독특한 문화가 있더라고요. 이건 단순한 친절이나 동정심과는 차원이 다른 깊은 유대감을 의미하는 개념이었어요. 특히 음식을 나누는 행위를 통해 표현되는 한국인들만의 특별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라면이라는 음식 자체였어요. 한국 라면은 일반적인 인스턴트 음식과 달라요. 저는 한국학 전공 교수님을 찾아가서 자문을 구했습니다. 교수님, 한국에서 라면이 갖는 의미가 뭔가요? 보스턴 대학교 한국학과 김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라면은 한국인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배고플 때, 외로울 때, 힘들 때 찾게 되는 위로의 음식이죠. 특히 누군가 정성스럽게 끓여주는 라면은 사랑의 표현이에요. 바로 그거였습니다. 저는 무릎을 쳤어요. 이후 열흘 동안 더 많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총 35명의 한국인 노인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결과는 놀라울 정도로 일관적이었습니다. 라면을 혼자 먹을 때와 누군가의 따뜻한 말과 함께 먹을 때의 뇌 반응은 완전히 달랐어요. 후자의 경우 옥시토신 분비가 평균 320% 증가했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70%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발견은 따로 있었어요. 라면을 끓여주는 사람의 뇌에서도 똑같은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장님도 실험에 참여해 주셨거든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따뜻한 말과 함께 라면을 대접할 때 사장님의 뇌에서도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대량으로 분비되는 것을 관찰했어요. 이건 정말 특별한 현상이었습니다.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 동시에 긍정적인 뇌 변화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저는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왜 라면일까? 왜 다른 음식이 아니라 하필 라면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라면은 만드는 과정에서 끓는 소리, 퍼지는 향기, 그리고 뜨거운 온기가 모든 감각을 자극해요. 특히 추운 날씨에 따뜻한 라면 한 그릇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포근한 위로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라면을 끓이는 시간 동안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돼요. 물이 끓기를 기다리고 면이 익기를 기다리는 그 몇 분 동안 형성되는 친밀한 분위기가 옥시토신 분비를 더욱 촉진시키는 거죠. 연구가 진행될수록 저는 한국 문화의 깊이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음식을 단순히 영양 섭취의 수단으로 보지 않아요. 정성과 마음을 전달하는 매체로 여기죠. 특히 나이 든 분들에게는 음식을 대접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회적 관심과 사랑을 확인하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마침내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목격한 기적 같은 변화는 한국인들이 수천 년 동안 이어온 정문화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순간이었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전 세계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정리해서 예비 논문을 작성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연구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에밀리가 급하게 달려왔어요. 교수님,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인가요? 저희 연구가 SNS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어요. 누군가 연구 내용을 올렸는데 벌써 100만 명이 봤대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아직 논문도 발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알고 보니 실험에 참여했던 박할머니의 손녀분이 한국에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셨던 거예요. 할머니께서 연구 참여 후 너무 기뻐하시며 손녀에게 전화를 드렸고 그 이야기가 블로그에 올라간 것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미국에서 대학교 연구에 참여하셨는데 라면 한 그릇이 뇌과학을 바꿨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글이 한국 인터넷에서 폭발적으로 퍼지기 시작한 거죠. 며칠 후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교수님, 전화 받으세요. 도쿄대학교에서 걸려왔어요.
일본 도쿄대학교 뇌과학연구소장이 직접 전화를 걸어온 것이었습니다. 데이비슨 교수님, 저는 도쿄대학교의 다나카입니다. 선생님의 연구에 대해 듣고 매우 흥미롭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공동연구가 가능할까요? 정말인가요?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지요? 저희도 노인의 사회적 고립 문제를 연구하고 있는데 음식 문화를 통한 접근은 생각하지 못했어요. 특히 일본도 라면 문화가 발달해 있어서 비슷한 현상이 나타날지 궁금합니다. 그날부터 국제적인 관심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프랑스 소르본 대학교까지 연락이 왔습니다. 모두 자국의 전통 음식 문화와 연결해서 연구해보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하지만 가장 감동적인 반응은 따로 있었습니다. 전 세계 한인 노인분들로부터 편지와 이메일이 쏟아진 거예요. 캐나다 토론토의 한 할머니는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교수님, 제가 손자에게 끓여주는 라면이 이렇게 과학적으로 의미 있는 일이었다니 믿을 수 없어요. 이제 더 자신있게 라면을 끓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주 시드니의 한 할아버지는 이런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우리가 평생 해온 작은 정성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과학적으로 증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문화에 대해 자부심을 갖게 되었어요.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 연구가 단순한 학술적 발견을 넘어서 전 세계 한인 어르신들에게 희망과 자부심을 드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한국 보건복지부에서 이 연구를 바탕으로 노인 복지 정책을 개선하고 싶다는 제안이었습니다. 또한 미국 내 여러 한국 식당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것이 아니라 정성과 관심을 함께 전달하는 문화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 모든 관심과 주목보다 더 중요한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거창한 의료기술이나 비싼 약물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일상 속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소중한 지혜를 한국의 어르신들이 평생에 걸쳐 실천해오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7장 과학적 인정과 깊은 깨달음. 마침내 세계가 인정했습니다. 6개월간의 치밀한 검증 과정을 거쳐 드디어 논문을 완성했어요. 제목은 사회적 지지와 전통 음식 매개 상호작용이 노인 뇌의 신경 가소성에 미치는 영향이었습니다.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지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놀라웠어요. 데이비슨 교수의 연구는 기존 신경과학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발견입니다.
특히 옥시토신 300% 증가라는 수치는 그동안 학계에서 보고된 적이 없는 수준입니다. 논문이 게재되자마자 전 세계 언론이 주목했어요. BBC에서는 한국 할머니의 라면이 뇌과학을 바꿨다고 보도했고, 뉴욕타임스는 음식을 통한 치유의 새로운 가능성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저에게 가장 의미 있었던 순간은 따로 있었어요. 논문 발표 일주일 후 그 한국 식당을 다시 찾았습니다. 처음 그 할머니를 만났던 바로 그 자리에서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였어요. 사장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오세요. 신문에서 저희 식당 이야기를 봤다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인가요? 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말이에요. 손님들끼리 서로 인사도 하시고 같이 앉아서 드시기도 해요. 예전에는 혼자 조용히 드시고 가셨는데 이제는 마치 가족 같은 분위기가 되었어요. 그 말씀을 들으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제 연구가 학술적 성과를 넘어서 실제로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있다는 걸 실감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지난 1년을 돌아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뇌과학적 호기심에서 시작된 연구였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진행하면서 점점 더 큰 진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바로 인간의 뇌가 얼마나 관계지향적인 존재인지, 그리고 작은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치유 효과를 갖는지 말입니다. 옥시토신 300% 증가라는 숫자 뒤에 숨겨진 진짜 의미는 이런 것이었어요. 우리 뇌는 누군가의 진심 어린 관심을 받을 때 마치 꽃이 물을 만난 것처럼 활짝 피어난다는 것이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사회적 연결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신체적 기능은 약해질 수 있지만 정서적 연결을 통한 뇌의 활성화는 오히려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이런 지혜를 한국의 어르신들이 이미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라면 한 그릇을 끓여주면서 힘내세요 한마디 건네는 것. 겉보기에는 아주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 속에 담긴 과학적 진리는 실로 놀라웠어요. 수천 년 동안 이어온 한국인의 정문화가 최첨단 뇌과학으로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할 수 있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 방법은 값비싼 약물도 복잡한 의료 기술도 아니라는 것을요. 바로 진심 어린 관심과 따뜻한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중한 치유의 힘을 전 세계 모든 어르신들이 갖고 계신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진정한 기적은 당신에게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1년간의 연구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소중한 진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어르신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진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날 한국 식당에서 만난 그 할머니처럼 여러분 모두에게는 다른 사람의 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옥시토신을 300%나 증가시키는 마법 같은 힘 말입니다. 그 힘이 바로 무엇일까요? 힘내세요 한마디입니다. 수고하세요 한마디입니다. 괜찮아요 한마디입니다. 여러분이 지나가는 이웃에게, 마트에서 만나는 점원에게, 아파트 경비 아저씨에게 건네는 그 따뜻한 인사 한마디가 바로 과학적으로 증명된 치유의 힘인 것입니다. 저는 이제 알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은 혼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아무에게도 관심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런 외로움을 치유할 수 있는 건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면 충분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라면 한 그릇도 좋고 따뜻한 차 한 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음식 자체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여러분의 진심이거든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이웃에게 안녕하세요 한마디 건네보세요. 마트 계산대에서 수고하세요 인사해보세요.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하며 앉으세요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상대방의 뇌에서 행복 호르몬을 폭발시키고 동시에 여러분 자신의 뇌도 더욱 건강하게 만든다는 걸 이제 과학적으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에 걸쳐 실천해 오신 그 소중한 마음들이 헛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최첨단 뇌과학으로 그 가치가 증명된 것입니다. 저는 이 연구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의사는 병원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의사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존재이니까요. 지금까지 하버드 뇌과학연구소 마이클 데이비슨 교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이제 과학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을 더 많이 전해드리는 감동자리입니다. 어르신들의 소중한 가치를 세상에 알리고 여러분이 얼마나 멋진 분들인지 매주 새로운 이야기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따뜻한 경험도 들려주세요. 누군가에게 건넨 인사 한마디로 일어난 좋은 일이나 받았던 따뜻한 말 한마디에 대한 기억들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동자리였습니다.